안녕하세요. 청년 주역을 만나다 왕초보 주역의 미솔입니다. 오늘은 가족의 도리에 대해 말하고 있는 풍화, 풍화가인괘를 가져왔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풍화가인괘는 밑에 합괘가 화, 불이고 위에 상괘가 풍, 바람입니다. 밑에 있는 불이 자라나서 그로부터 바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불이 자라나는데 바람이 생긴다는 게 이해가 잘 안 되실 텐데요. 과학적으로 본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선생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어요. 바람이란 다름 아닌 대기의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불의 뜨거운 열기가 공기 속에서 차이를 빚어내면 그것이 충분히 바람을 일으킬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안에 있는 불의 작용이 바깥에 바람을 일으킨다. 이게 풍화가인괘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안에 불이 바깥에 바람을 일으키는 이 모습을 보고 주나라 사람들은 가족의 도리를 떠올린 걸까요? 핵심은 안으로부터 밖으로 나오는 그 운동입니다. 안, 즉 집안에서부터 기강이 잡히면 그것이 바깥, 즉 세상을 다스리는 데까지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교에서는 가족이란 것을 어떻게 보느냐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족이라는 관계, 어떤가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친합니다. 가장 정에 끄달리는 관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주역은 가족이야말로 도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도가 없으면 친함, 정, 인정 때문에 끊임없이 분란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풍화가인괘의 핵심은 가족의 평화가 정이나 친함에 있지 않고 도를 지켜나감에 있다는 것입니다. 친함, 인정에 휩쓸리지 않기. 이것이 주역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가정에서 평화를 이루는 비법인 것입니다. 근데 저는 이게 참 이상하게 느껴졌습니다. 가족의 평화가 도를 지켜나감에 있다고? 법도와 엄격한 윤리 위에서 가족의 평화가 유지된다고? 저는 항상 인정과 친함에 가족의 평화가 있다고 생각해 왔거든요. 외려 엄격한 법도가 가족 안에 들어서면 그것을 가족의 평화가 깨졌다고 생각하곤 했었습니다. 해서 가끔은 엄격했던 저희 아빠를 이해 못하기도 했습니다. 왜 굳이 집에서까지 저러시는 걸까? 집에서는 편하게 좀 넘어갈 수도 있을 텐데 왜 저렇게까지 하시는 걸까?
어렸을 때 저희 아빠는 제 작은 거짓말 하나도 절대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으셨어요. 저는 그게 너무 불편했습니다. 아빠가 항상 좋은 분위기를 깨뜨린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 저에게 풍화 가인께는 가족의 평화를 위해서는 집안을 법도로 방비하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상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집안을 세우는 도를 지극히 하는 것은 서로 아끼는 것이다. 서로를 아낀다는 것과 집안의 법도는 저에게 너무나 상충되는 말입니다. 무릇 서로를 아낀다면 법도를 따질 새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법도를 따지는 사이야말로 팍팍하고 삭막한 관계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저는 법도를, 이 법도를 초월한 관계야말로 서로 아끼는 관계라고 생각해 왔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서로를 아낀다는 것을 상대가 무엇을 해도 다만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잘해주고 쉴 수 있게, 그리고 해달라는 걸 다 해주는 것으로 생각해 왔어요. 하지만 이는 주역이 말하는 아낀다와는 아주 다릅니다. 주역은 도를 지극히 함으로써 비로소 서로를 아낄 수 있다고 말하니까요. 이 말을 이해하기 위해 저는 법도가 선 곳에서 우리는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법도가 선 곳에서 우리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막 할 수는 없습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내가 하고픈 것이나 나의 욕망보다는 그곳의 법도를 먼저 따릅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을 삼가고 조심하지요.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법도란 그 공간에서 다른 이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공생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윤리들의 다름 아닙니다. 함께 살아가야 하기에 마땅히 서로 지키고 조심해야 하는 것들인데요. 가족 안에서는 이러한 윤리들이 인정, 친함에 끄달려 잘 무너집니다. 하지만 그렇게 법도가 무너진 집에서 우리는 정말 서로를 아낄까? 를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어요. 법도가 무너진 집에서 우리는 어떤가요? 서로의 존재를 무시하고 오직 내가 하고픈 것을 합니다. 옆 사람이 보이지 않고 나만 보입니다. 하여 자신의 말과 행동이 가족 구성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보지 않고 내가 무슨 짓을 해도 괜찮겠지, 이해해주겠지, 왜냐하면 가족이니까 하며 말 그대로 막 나갑니다.
여기까지 생각이 미치니 결국 가족에서 법도를 지킨다는 것은 나와 살 부대끼고 사는 가장 최측근인 나의 가족 구성원들을 생각하고 배려하고 존중한다는 것과 다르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법도를 지키며 이 나의 말과 몸을 삼가고 조심하는 태도가 결국엔 서로를 아끼는 마음과 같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지킬 것들이 지켜질 때 비로소 우리 마음속에는 서로에 대한 예의와 존중이 자라난다고 주역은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까운 가족관계일수록 더욱 지킬 것들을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해보니 엄했던 저희 아빠 덕분에 망아지 같았던 저희 집 삼남매들이 그래도 지금만큼이나마 서로 아끼고 잘 지낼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깜짝 퀴즈가 있습니다. 아래 댓글로 정답을 맞추시면 그중 몇 분을 선정하여 책을 선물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상전에 나왔던 한 구절이 인용되었습니다. 바로 아래의 문장인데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한 문장을 댓글로 이제 달아주시면 이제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안녕.